안녕하십니까, 구자경입니다. 연금 설계 실무 마지막 시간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설계 실무 관련해서 연금 종류별 실무, 설계 실무, 그리고 고객 상황별 설계 실무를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연금 인출 관련해서 어, 상담 내용들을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고객 라이프 사이클에 따른 인출이에요. 그래서 은퇴 이후 연금을 수령한다라고 할 때 고객의 시기를 좀 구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재는 세 가지로 구분을 해요. 활동기, 회상기, 간병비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해서 어, 보통 이제 그 연령대 기준은 뭐 사람마다 좀 다르기는 한데 보통 은퇴 초기다 그러면 뭐 육십오 세 전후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십 년 주기를 좀 나눠 볼게요. 칠십오 세, 팔십오 세. 그래서 요 십 년을 보통 활동기라고 봅니다. 자, 이 시기는 가만 생각을 해보면 이전에 경제, 어, 뭐 직장생활이든 경제활동을 하면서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거를 뭐 못한 경우들이 대단히 많겠죠. 시간도 없고, 음. 그러다 보니까 은퇴 직후가 되면 시간 여유가 많고, 그러다 보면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거를 적극적으로 하고자 하는 시기예요. 건강상의 문제도 없고 시간도 많고. 그래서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는 시기다 해서 활동기라고 지칭을 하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한 십 년 정도 지나면 몸이 좀 힘들어지죠. 그래서 활동을 하긴 하되 이전만큼 왕성하게 하지는 않고 집과 이제 거주지 주변을 이렇게 다니면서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생활해 나가는 회상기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후 시기는요, 어, 신체적으로 많이 쇠약해져서 병원 신세를 좀 많이 지는 이런 간병기로 온다. 이렇게 많이 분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활동기는요, 은퇴 직후입니다. 그래서 시간상 여유도 있고요. 건강상의 문제도 없어요. 건강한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전에 하고 싶었던 많은 일들을 적극적으로 해나가는 시기다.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시기다. 취미든 여행이든 하고 싶었던 걸 많이 해나가는 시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회상기는요, 활동기보다 활동력이 감소합니다. 그래서 집안이나 거주지 주변에서 주로 생활을 하고요. 지나간 시간을 이렇게 돌아보는 걸로, 추억하는 걸로 시간을 많이 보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 간병기는요, 건강상의 문제가 이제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활동이 많이 어려워지죠. 그래서 질병 치료 관리에 시간을 많이 소요하는 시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요거를 그래프로 좀 설명을 드리면은요, 만약에 고객이 육십오 세에 은퇴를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육십오 세부터 한 칠십오 세까지는 활동기, 그 다음 칠십오 세에서 한 팔십오 세는 회상기, 그리고 팔십오 세 이후는 간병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필요한 어떤 자금들을 보면은요, 활동기는 건강상의 문제도 없고 또, 음, 하고 싶은 것도 많은 시기잖아요. 그러니까 활동을 내가 원하는 만큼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돈만 있으면. 그래서 비용이 많이 필요해지는 시기다. 기본적인 어떤 생활자금 말고요. 자금이 많이 필요로 해지는 시기고요. 회상기는 점차 활동이 위축되는 거죠. 그러니까 집과 주변에서만 생활하기 때문에 기본 생활비 정도만 필요하고 그 외의 비용은 크게 필요하지 않은 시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간병비는 병원비가 많이 들어가는 시기죠. 그래서 기본적인 의식주를 영위하기 위한 기본 생활비는 보통 종신연금을 통해서 많이 준비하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활동기에 많은 어떤 활동을 위한 비용들은 한정된 기간에 필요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확정기간 연금을 활용해 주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